안녕하십니까. 네, 방금 소개받은 영화감독 정초신입니다. 뭐 영화를 한 30년 했습니다. 그런데 영화를 하다가 우연히, 그러니까 평생을 프리랜서로만 일을 했었는데요. 우연한 기회에 공무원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전 정보문화산업진흥원 영상사업단장을 3년을 했습니다. 근데 사람이 참 이상한 게 생전 처음 월급을 받아보면서 3년이 되기 한 6개월 전이죠. 그러니까 2년 6개월쯤 지났는데 평생 월급을 받아본 적이 없는 주제에 6개월이 남으니까 갑자기 불안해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와, 큰일 났다. 이제 뭐 하지? 그러면서 처음으로 제 2의 인생을 뭘 해야 되는가를 그때 처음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시니어 모델이라는 이런 새로운 세계에 한번 발을 디뎌보자 라는 마음으로 시니어 모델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모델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살부터 빼야지. 그래서 18kg를 뺐습니다. 그래서 근데 거기서 좀 더 쪘기 때문에 지금 상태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18kg를 뺐을 땐 정말 날렵했습니다. 예, 지금 다시 8kg가 쪄가고 도로 이제 도찐개친 되게 생겼는데, 이 시니어 모델이라는 일을 시작을 하면서 전 그런 것을 느꼈습니다. 뭐냐면요. 모델도 연예인이다. 그러니까 연예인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요. 모든 사람들이 이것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즉, 100명이 사람이 있다면 그 중에서 50명은 자기 인생에 있어서 단 한 번도, 단 한순간도 내가 무슨 연예인을 하겠다는 생각을 해보질 않습니다. TV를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텔레비를 보면서 단 한 번도 내가 배우가 되겠다는 생각을 하거나 가수가 되겠다는 생각을 하거나 내가 무슨 저런 관련된 일을 해보겠다는 생각을 단 1초도 해보지 않습니다. 50명이 그렇습니다. 나머지 50명 중에서 또 50%, 25명은 한 10초 정도는 그 생각을 합니다. 뭐 이렇게 미스 트롯이 갈 때, 야, 나도 노래를 좀 하는데 나도 한번 해보면 안 될까? 또 배우가 뭐 이렇게 하는데 연기를 정말 정말 못해요. 그래서 아침에 왜 이게 드라마를 보다가 갑자기 자기가 분노하는 거예요. 야, 저렇게 연기하는 건 나도 하겠다.
나도 하겠다라는 생각이 순간 들잖아요. 나도 한번 해볼까? 25명은 그렇게 나도 한번 해볼까 하고 한 10초 있다가 에이, 됐어. 그러고선 그만둡니다. 자, 이제 75명이 나간 거죠. 자, 나머지 25명 중에서 또 한 12.5명, 그러니까 13명은요. 나도 할 수 있을 거야. 그러면서 일단 전국 노래자랑에 한번 나가봅니다. 그리고 뭐 동네에서 뭐 하는 것도 한번 해보고요. 거기서 끝납니다. 그 12명 중에 이제 남은 6명은 뭔가를 내가 해보겠다고 지원하고 덤벼듭니다. 놀랍게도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그 6명 안에 드시는 겁니다. 일단 지원하시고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근데 이 6명 중에 3명은 한 번만 하고 끝냅니다. 이 한 번만 하고 끝냅니다. 내가 인생에 12주면 돼 이러면서 한 번에 끝내는데 거기서 3명은 중급에 가고 고급에 가고 또 갑니다. 그 3명 중에 남은 1명이 마지막까지 갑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좀 마지막까지 가시는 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 이용범 대표님이 만드는 쇼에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고, 그러셔야 이렇게 오늘 무대에 서신 분들처럼 이렇게 또 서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또 그겁니다. 이 안양대학교 1기 이 시니어모델 연기 과정을 모집하는 이 오늘 첫 이 개강 쇼에는 기성 지금까지 준비해 오신 모델분들이 이 자리를 이렇게 서 주셨습니다. 그러나 2기, 3기를 모집할 때는 1기에 계신 분들이 이 자리에 서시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저희와 함께 행복한 제2의 걸음을 시작하셨으면 하는 간절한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